아, 어, 암 이렇게 하는 거야.
벌리는.
아, 암 먹는 거야. 어, 응, 암 먹는 거야? 암, 암 먹는 거예요. 암, 암,
<laughs> 싫어, 싫어.
암, 냠냠. 식사 시간이에요. 아, 야, 꿀꺽? 먹는 거야. 음, 먹는 거야. 밥 먹는 거야. 느낌이 이상해? 처음 먹어봤지. 그래서 이상할 수 있어. 응, 그렇게 먹는 거야. 그렇게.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아이고, 좋아.
그래도 좋아. 오트밀 없는 쪽으로 줄게, 엄마가.
섞여 있어?
오트밀은, 며칠 뒤에 먹어야 돼, 원래. 응, 없는 쪽으로 줄게. 이찬이가 하고 싶어. 토끼 모양이네?
밑에 흐른다.
토끼 모양 그릇이네, 이찬아. 응, 응. 냠, 아, 하던 거야. 아, 응, 그렇게 먹는 거야. 뱉을 거야. 느낌이 이상해. 응, 그렇게 하면서 먹는 거야, 이제. 엄마 아빠 뭐 먹지? 어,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먹는 거야. 저희, 잘 먹어.